오, 일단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당신의 은행에서 이 상자들을 다 까볼 거거든요. 오늘 까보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여름 노동자? 아이씨, 안 좋은데.
오, 일단은 제가 이거 하나를 빼서
제발, 제발. 나오자, 내가 원하던 거. 나이스? 나이스?
이거 다 뺄게요.
아, 여름 노동자 그만 나오면 안 되나?
그 다음에 다시 여기로 가서 이거는
이건 새로운 상자거든요.
이거 비밀 상자 보스.
은행 매니저? 좋은데? 메가 컨테이너? 과연?
응? 뭔가 좀 좋은 게 나온 것 같은데 일단 그 다음에 토성 뭐가 나올까?
나이스? 제발.
와우, 피아우.
암호화폐 거래자? 아, 안 좋은데?
오, 나쁘지 않아.
이거 한번 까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뭐?
그래서 뭐가 나올까? 빨간 요?
오, 나쁘지 않아.
나이스. 이거는?
완전 좋은 마지막으로 만회 행운! 이거 진짜 완전 비교되네.
암호화폐 거래자. 그럼 이거는? 제발.
아, 수지일까?
아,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무지개 철 컨테이너를
완전 좋은 거 나왔다. 와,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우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볼게요. 과연? 제발! 암호화폐 거래자? 무지개다. 잠깐만, 일단은 제가 뽑은 거 다 배치를 한번 해놔 볼게요. 여름 노동자 다섯 마리나? 아니, 5명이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좋은 것만 해놓는 거라서 여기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돈을 제가 별로 안 벌거든요. 자, 이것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한 명 더 있지. 얼마나 좋은 거지? 하얀 목걸이 15,000인가? 잠깐만. 15,000 맞네? 엄청 좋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제.